안녕하십니까, 강남콜라입니다. 오늘은 와이프와 함께 휴가를 갑니다. 여보, 커피 한 잔 먹고 가면 안 돼요? 커피 한 잔 사주세요. 여보, 왜 혼자 가? 여보? <laughs> 여보, 나 좀 바라봐. 잠시 화장실 들렸습니다. 어, 여기 날씨 장난 아니게 덥네요. 아, 와이프가 음료수가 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음료수를 좀 하나 사갖고 먹여야 될 것 같아요. 와이프가 지금 멀미하는 것 같아요. 오, 물이랑 뭐 이렇게 팔거든요. 근데 이 주스가 저번에 왔을 때 되게 맛있게 먹어갖고 그걸 하나 좀 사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음, 또 맛있었어요.
아, 선생님 혹시 뭐 블로거세요?
네. 아, 예. 유튜, 유튜버예요.
진짜요? 아, 진짜요? <laughs>
예. How much this? seventy?
대박.
Thank you.
어, 뭐예요?
네.
저 한번 쳐보면 안 돼요?
네, 쳐보셔도 돼요.
진짜요?
예, 꿀람티비입니다.
아, <laughs> 아니.
<laughs> 우리 가이드님, 보라카이, 예, 가이드님이세요. 네, 꿀람. 네, 여기 있네요.
오, 우와.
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예. 이번 영상 올라갑니다. <laughs> 구독 눌러주시면, 아, 눌렀어요.
아, 눌렀습니다. <laughs>
한 명 더 추가.
이소장님. 사실 기대를 너무 하고 가서 실망을 하는 것보단 아, 맞아. 보라카이가 우리나라 천구백육십 년대지? 그만큼 시설은 약간 노후됐을 거야.
자, 도착했습니다. 보라카이. 와, 열두 시간 걸렸네요. 열두 시간. 우리 와이프는 지금 굉장히 힘들어 보입니다. <laughs> 찍지 말래요. 굉장히 기분이 안 좋습니다 지금. <laughs> 아, 많이 변하긴 많이 변했네요. 예전 같지 않은데 저 딱 십 년 전에 왔었거든요. 와, 많이 변했다 진짜. 아, 이제 빨리 숙소로 가서 옷 갈아입고 씻고 저녁 일정 또 있어서 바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일십일. 오케이, thank you. 네, 오늘은 보라카이 첫날 저녁 먹으러 나갑니다. 오늘은 디몰에도 나가볼 거고요. 그리고 화이트 비치, 어, 화이트 비치 밤바다도 구경할 거예요. 선셋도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지? 일단은 다섯 시 사십오 분까지 나오라 그랬으니까 일단 나가서 빨리 이제 가이드 만나고 저녁 먹고 우리만의 시간을 가질 거예요. 저녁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Go go go! Thank you. 이거 밥을 말아 먹으면 맛있어. 이렇게 덮밥으로. 두 명당 하나네. 오리지널 미국의.
이제 식사가 끝나서 저희는 디몰로 이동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비교적 그 보라카이의 밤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네, 아, 전 되게 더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저 개인적으로 정말 저 원래 더위 많이 타거든요. 근데 어, 정말 시원하고 좋네요. 여러분들 꼭 한번 와보세요. 저희는 이 차 갑니다. 뿌이뿌이 뿌이뿌이.
예, 마사지 받으러 가요.
마사지 no 마사지 tomorrow.
지금 안 돼요?
안 돼요. Tomorrow.
띠로리.
띠로리.
맞아요.
노숙계세요. 노숙계. 한숨 주무세요. 자, 우리는 지금 현재 디몰에 와 있습니다. 저는 십 년 전에 왔다가 다시 온 거거든요. 똑같아요. <laughs> 변함이 없어요. 역시 한국이나 필리핀이나 애기들은 다 장난감 가게 앞에서 멈추네요. 아이스크림 하나만 사주세요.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이쪽 가장 맨 먼저 버진마켓이라고.
네, 삼 대 클럽 중에 하나인 에픽 앞에 있습니다. 바로 화이트비치 앞에 있는 클럽이고요. 네, 밤 열두 시 이후부터는 정말 북적북적하게 바뀝니다. 네, 지금 이곳은 굉장히 뜨고 있는 디몰 중심가입니다. 지금 이렇게 옷가게도 굉장히 많고요. 쇼핑센터도 많고 맛집도 많고, 이제 또 필리핀이 망고가 유명하잖아요. 망고가, 망고로 된 음식들이 많더라고요. 뭐 망고 피자, 망고 아이스크림, 망고 슬러시. 어, 볼 게 너무 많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자, 디몰에 굉장히 유명한 비비큐 가게입니다. 항상 사람들이 줄 서 있어요. I love you 비비큐. 네, 코코마마입니다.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또 이제 코코넛 어, 주스 판매점입니다. 역시 디몰 안에 있고요. 보이시죠?
Ah, you buy first here? Ah,
아.
And hot sauce. 우와, 들어주세요. 이야, 보라카이의 가장 hot sauce, thank you. Hot sauce? 아, 보라카이의 명물입니다. Seafood 피자.
자, 연장자.
어, 어이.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물 안 내려가? 싸긴 쌌어?
아니, 이미 막
쌌어? 도망가. 빨리 도, 도망가. 쌌어, 쌌어. 싸긴 쌌는데 물 안 내려간대. 도망가, 빨리 도망가. 아, 바이바이. 오늘은 여기까지.
그치.